자, 그럼 첫 번째 상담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사전 접수를 받고 있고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한 사항을 바탕으로 최고의 진학 전문가 세 분이 동시에 입체적으로 상담해 주신 내용을 오늘 생방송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학생의 상담 신청서 살펴볼까요? 첫 번째 학생은 중학교 역사교사를 희망하는 고2 학생입니다. 희망대학은 동국대 역사교육과고요. 좌우명은 긴장하면 지고 설레면 이긴답니다. 전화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중학교 역사교사가 되고 싶은 고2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 역사교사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이 꿈을 꾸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유년 시절에 부모님과 함께 보았던 사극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역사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고, 중학교 역사부장을 도맡아 하면서 역사에 대한 흥미도가 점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역사에 대한 관심이 정말 남다릅니다. 훌륭한 역사교사가 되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학생의 키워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상담 학생의 키워드입니다. 일관성, 교사, 적극적 교내 활동 등의 키워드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학생 키워드 살펴봤는데요. 먼저 김학수 선생님 어떤 키워드 제시해 주셨나요?
네, 저는 이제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적극적인 교내 활동, 그리고 교내 수상, 과목별 세부 능력 이 세 개를 꼽았는데요. 우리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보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되게 적극적으로 교내 활동들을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동아리나 봉사활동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그런 부분이 잘 드러나고 있고요. 그리고 교내 수상도 다양한 어떤 그런 종류의 수상들을 많이 했더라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학업 역량입니다. 학업 역량 중에서도 내신, 수상 실적, 세특 이런 부분들을 보는데 지금 내신 성적보다 이제 교내 수상에서 조금 더 경쟁력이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교내 수상을 말씀드렸고요. 과목별 세분화 특기사항에서도 많은 교과 선생님들께서 우리 학생의 어떤 교내 수업에서 적극성 이런 부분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많이 좀 표현해 주셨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키워드로 꼽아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현우 선생님의 키워드도 들어볼게요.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교사 멘토링 활동하고 학교생활 충실자를 키워드로 잡았는데요. 학생부 기록에서 보면 많은 교사 선생님들께서 우리 학생의 장래 희망이 교사라는 사실을 꼼꼼하게 좀 기록해 주셨고, 그리고 학생도 예비 교사부라는 동아리 활동, 그리고 50시간이 넘는 교육 봉사 활동에서 본인이 노력하는 모습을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멘토링 활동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학생들의 모범이 되어야 할 부분인, 즉 그러니까 교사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담임 선생님의 이제 좀 종합 의견과 그에 따른 수상 경력이 분명 강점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학급의 임원들로 주로 이루어지는 학생의 활동일 수 있는데 이 학생도 학생의 활동에서 좀 열심히 한 부분에서 저는 키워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진규 선생님의 키워드 들어볼게요.
일관성, 전문성, 그리고 이제 한문을 키워드로 제시했는데요. 일관성은 우리 학생이 역사 교사를 목표로 설정하고 지금까지 변화 없이 꾸준히 적극적으로 이제 목표를 세워서 일관되게 밀고 나오고 있다 하는 부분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보고 일관성을 잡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문성이 될 텐데요. 진로는 이렇게 잡았지만은 본인이 이제 얼마나 전문성을 갖고 활동했느냐 이렇게 볼 때 예비 교사 동아리에서 이제 수업 시연이라든지 수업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만들어 봤거든요. 아마 이제 이런 부분은 전문적 소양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역사 교육과 관련된 자율 동아리에 참여해서 역사적인 배경 지식을 많이 이렇게 넓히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 이 부분도 상당히 의미 있게 저는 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한문인데요. 역사를 전공하는 학생의 그 키워드로 한문을 제가 잡은 이유는요. 2학년 때 한문 과목의 성적이 1등급입니다. 그래서 교과 우수상도 수상을 했는데 사실 이 역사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한문은 사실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문의 성적이 좋다라는 것은 아마도 우리 학생이 역사 교사로서의 어떤 자질을 갖추기 위한 기본적 조건을 갖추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을 해봤습니다.
네, 키워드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학생부 준비 상태 확인해 볼게요. 먼저 교과 준비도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 친구 희망대학인 동국대 역사교육과에 대한 성적 준비도 선생님들의 평가 살펴보겠습니다. 최진규 선생님 75점, 이현우 선생님 60점, 김학수 선생님 60점을 주셨습니다. 지금 선생님들이 해주신 평가는요, 합격 가능성이 아니라요, 현재까지 준비사항에 대한 평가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학생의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 살펴볼게요. 우리 학생의 내신 성적을 살펴보면 국어 3.7등급, 수학 3.3등급, 영어 3.3등급, 사회 2.23등급으로 전교과 평균 3.15등급 받았습니다. 내신 추이를 살펴보면 국어는 4등급에서 3등급, 4등급으로 상승 후에 하락하고 있고요. 수학은 4등급에서 3등급으로 상승했고 영어는 3등급에서 4등급으로 하락입니다. 우리 학생의 9월 모의고사 점수 살펴보겠습니다. 국어 2등급, 수학나형 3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한국지리 1등급, 사회문화 4등급으로 국어 수학 탐구 평균 2.1등급입니다. 지난 6월 모의고사 비교해보면 국어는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상승했고요. 수학은 3등급을 유지하고 있고 영어는 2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학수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의 성적 준비도 60점을 주셨는데요. 먼저 교과 분석을 통해 본 수시 전략에 대해서 조언해 주시죠.
네, 그 60점 좀 제가 박하게 줬습니다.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 60점이라는 게 합격 가능성은 아니고요. 현재 준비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 학생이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100점을 향해서 간다고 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건데요. 제가 근데 60점을 준 이유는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학업 역량인데 그 중에서도 내신 성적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그 수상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로도 학업 역량이 보완이 되긴 하지만 내신 성적을 가장 많이 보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내신 성적이 어떤 대학의 어떤 학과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얼마가 돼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학업 역량으로 보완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학생이 현재까지 그 희망대학, 동국대 역사교육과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내신 성적이 조금 약한 편입니다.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고학년으로 갈수록 내신 성적이 점점 좋아진다고 하면 되게 좋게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현재 2학년 2학기 기말고사와 3학년 1학기 성적을 조금만 준비를 한다고 한다면 분명히 입시에서 좋은 어떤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우리 친구에게 또 궁금한 점 있을까요?
우리 학생 지금 주력하고 있는 과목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중점적으로 공부하는 과목은 다 두루두루 공부하고 있어서 별도로 생각한 과목은 없지만 평소에는 내신 같은 경우에 국어, 영어 중심으로 하고 주말에는 수학과 암기 과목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입시에서 어떤 그 요령을 뭐 이렇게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주요 과목과 단위수 높은 과목의 어떤 그런 과목들을 좀 신경 써서 전체적인 내신 성적을 좀 향상시킬 그런 필요가 있으니까 그런 전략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우리 친구가 희망대학 진학을 목표로 했을 때 주요 과목 목표 등급도 좀 알려주세요.
네, 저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 학생이 지금 어떤 과목에 뭐 치중하지 않고 있다고도 얘기했지만 저는 모든 과목에서 2등급을 저는 이제 목표 등급으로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학생이 지금 현재는 3등급 초반 정도의 내신 성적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2등급을 목표로 한다고 한다면 분명히 수시에서 또 동국대 역사교육과를 희망하는 상황에서 분명히 어떤 좋은 어떤 그 합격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거란 판단에서 모든 과목을 2등급으로 뒀습니다.
네, 선생님, 계속해서 모의고사 분석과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학생이 지금 보면 9월 모의평가 기준으로는 수도권 대학이 합격 가능한 그런 성적이 나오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 학생이 목표로 하는 동국대 역사교육과는 한 평균 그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 성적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2등급 정도는 목표로 해야 역사교육과를 정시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동국대학교 두드림 전형에서 수시에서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지만 혹시라도 만일 다른 어떤 대학 수시 전형을 지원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수시에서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중요한 어떤 평가 요소고, 물론 정시에서는 절대적인 평가 요소인 거죠. 우리 학생이 현재 지금 모의고사 아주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해서 수시 그리고 정시까지도 기대해 본다고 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비교과 활동 살펴볼게요. 동국대 역사교육과에 대한 비교과 준비도 선생님들의 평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진규 선생님 85점, 이현우 선생님 70점, 김학수 선생님 70점을 주셨습니다. 이현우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의 비교과 준비도 70점을 주셨는데요. 비교과 어떻게 보세요, 선생님?
네, 우리 학생 보니까 수상 경력이 25회라는 좀 어마어마한 수상 경력도 있고 각 교과별로 25건의 독서 활동을 보면서 좀 잠재 능력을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로 관련하여 성실함이 돋보이는 동아리 활동이나 교육 봉사활동 같은 그런 부분에서 학생을 평가하는 데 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또한 자신의 진로에 맞춰서 준비한 활동에서나 특히 많은 교과 선생님들의 기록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분명 가장 필요로 하는 교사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종합전형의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인 전공 적합성 부분에서 높이 평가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여러 진로 직업 적성 검사에서 보면 이를 방증하는 직업군을 보여준 점에서도 학생에게는 좋은 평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좋은 요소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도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니까 교과 및 비교과 위주의 수상 경력을 25회라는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는 있는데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공과 관련해서 조금 학업 및 전공 관련 수상 기록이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2학년 한국사를 배우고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교과 우수상 같은 수상 경력을 보여준다면 좀 더 높이 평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율활동에서 보면 동아리 경진대회 같은 좀 그런 구체적이지 못하고 그냥 뭉뚱그린 그런 활동 기록이 많이 되어 있는데 자신만의 기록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 구체적인 활동 기록으로 조금 보여진다면 더 나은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고요. 동아리 활동 부분에서도 중장기적인 좀 팀 프로젝트를 통한 활동이 좀 쓰여졌으면 학생이 좀 더 나은 평가가 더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봉사활동은 지금처럼 조금 열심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늘 그래왔듯이 지금 꾸준한 활동 위주로 봉사활동을 진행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진로활동 부분에서는 교사라는 국한된 진로활동이 아닌 좀 폭넓은 진로 체험 활동을 학교에서 교내외 활동에서 여러 다방면으로 좀 참가하면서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리고 독서는 1학년 때에는 교과목별 고른 독서가 많이 되어 있는데 아직 미비되어 있는 2학년 독서 활동일지는 모르겠지만 2학년 학년에 따른 좀 독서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도서를 선정하여 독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는 대학 입시 경쟁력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수시와 정시 중에 어느 입시에 더 많은 경쟁력을 갖고 있을지 최진규 선생님께서 제안하는 우리 학생의 입시 경쟁력 지금 공개합니다. 자, 우리 학생의 수시 경쟁력은 60, 정시 경쟁력은 40으로 평가해 주셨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해주신 평가는요, 현재까지 준비사항에 의한 평가이기 때문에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고요. 절대적인 입시 기준이 아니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최진규 선생님 평가 이유 설명해 주세요.
네. 수시 정시의 그 경쟁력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이제 판단하는 잣대가 내신 성적, 그리고 가장 최근에 모의고사 성적이 되겠지요. 내신 성적은 3점대 초반이고요, 우리 학생이. 그다음에 모의고사 9월 달은 이제 2점대 초중반이니까 모의고사가 사실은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제 정시에 조금 더 비중을 둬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2학년 때까지의 그 모의고사 성적은 상당한 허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요. 왜냐하면 이제 3학년에 올라가면은 그 재생들도 이제 대거 유입이 되고, 그다음에 우리 학생이 이제 인문계지만은 자연계 학생들이 수학 나형으로 또 대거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학 성적이 또 많은 변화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현재 나오는 성적에서 한 등급 정도를 더 플러스해야 아마도 내년에 우리 학생의 수능 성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은 또 이 내신 성적이 또 비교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년도 입시에서 수시의 비중이 대략 한 75% 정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역시 이제 수시에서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 같은 경우도 수시에서 적극적으로 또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비교과의 경쟁력도 상당히 이제 저는 뛰어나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점수도 제가 제일 많이 준 것 같은데, 우리 학생의 어떤 잠재 능력 이런 부분을 본다면은 수시에서 더 많은 비중을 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우리 친구에게 유리한 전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기 전에 이제 우리 학생한테 하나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학생 잘 듣고 있죠?
네.
예, 1학년 때 성적을 보면은 이 법과 정치 과목 1학년 1학기에 이제 1등급이고 2학기에 2등급, 이렇게 하면 이제 합이 1.5등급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학년 1학기에 이제 1등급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 학생이 전공해야 될 역사는 2등급이 나왔어요. 물론 2등급이 낮은 등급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잘했지만은, 그러나 이제 사회라든지 이 한문 쪽에 이 어떤 그 성적이 높다라는 것은 그 부분에도 틀림없이 이제 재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본다라고 할 때 꼭 역사교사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사회교사라든지 또는 한문 쪽의 교사라든지 이렇게 좀 폭을 넓혀보는 것은 어떨까 하는 생각인데 우리 학생 생각은 어떤가요?
제가 신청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회과 교사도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과 교사도 희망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예, 좋습니다. 이렇게 폭을 넓혀서 생각하다 보면은 내년에 그 선택할 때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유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 학생에게 유리한 전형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1순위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당연히 우리 학생의 그 비교과의 경쟁력이 상당히 이제 뛰어나다라고 보고 있고요. 대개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발전 가능성, 또 이제 잠재 능력, 그 다음에 자기주도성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보는데 거기에 이제 적합하게 돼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순위로는 논술 전형을 봤는데요. 논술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이제 인문계는 글쓰기 능력이라고 보는데 우리 학생의 그 수상 경력을 보면은 교내 논술 경시대에서 은상을 수상한 그 기록이 있고요. 뭐 탐구 보고서 쓰기 대회라든지 이런 글쓰기와 관련된 어떤 능력이 이제 확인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논술을 아무리 잘 써도 수능을 최저를 맞출 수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의 수능 능력도 현재는 잘 갖춰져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순위는 학생부 교과가 될 텐데요. 학생부의 교과 성적으로는 현재 지망하는 대학에는 조금 부족하긴 해요. 그렇지만은 아직은 이제 2학년 2학기하고 3학년 1학기 내신 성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을 해서 1점대 후반 정도, 아무래도 2점대 초반까지만 간다라면은 학생부 교과에서도 수능 최저를 걸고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았고요. 마지막은 역시 이제 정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학생의 수능 성적이 그렇게 이제 월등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부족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수능과 같이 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학생이 이제 열심히 수능 준비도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학생 입시 경쟁력까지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중학교 역사 교사를 희망하는 우리 친구를 위한 추천 전형 살펴볼게요. 세 분의 선생님들이 제시하신 추천 전형 지금 공개합니다.
자, 최진규 선생님 동국대 역사교육과 두드림 전형, 이현우 선생님 아주대 사학과 에이스 전형, 김학수 선생님 건국대 사학과 KU 자기추천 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세 분의 추천 전형 살펴봤는데요. 먼저 최진규 선생님께서는 동국대 역사교육과 두드림 전형 추천해 주셨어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 학교는 그 1단계 3배수가 서류가 100%거든요. 2단계는 1단계 70에 면접 30이고요. 최저는 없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추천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진로 일관성이라든지 또는 자기주도성, 발전 가능성, 잠재능력 이런 부분, 비교과의 기록 이런 것들이 아주 상당히 풍부하게 잘 이루어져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지난해 입시 결과를 보면은요, 이 두드림 전형에 3.04까지도 학생도 이제 합격한 그 사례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우리 학생의 현재 내신을 본다라면은 뭐 크게 그 부족할 부분이 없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기간에 비교과라든지 교과를 조금 더 신경을 쓴다라면은 충분히 내년에 의미 있는 카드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전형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현우 선생님께서는 아주대 사학과 에이스 전형 추천해 주셨어요. 추천 이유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아주대 에이스 전형 사학과를 추천했는데요. 이거는 1단계 서류 전형으로 100으로 뽑고 2단계에서 1단계 점수 70과 면접 30으로 지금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없는데요. 이 학생의 강점이 정시에 좀 자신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조금은 아주대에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봤는데, 에이스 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항목인 성실성과 학업 역량, 자기주도성, 목표의식, 공동체 의식에 비추어 균형을 갖춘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으로 기초 학업 역량과 학교 생활 충실도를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에서 학생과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추천해 보았습니다.
네, 김학수 선생님께서는 건국대 사학과 KU 자기추천 전형 추천해 주셨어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건국대 하면 일단 <clears throat> 그 학생부 종합전형 선도하는 대학으로 되게 유명한 대학입니다. 일단 그 전형 방법을 보면 단계별 전형인데요. 1단계 서류 100, 그리고 2단계에서 서류 40, 면접 60으로 면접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일단 대학이고요. 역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우리 학생의 내신 성적이 조금 약한데 수상이나 이 세특이 되게 강점을 보이기 때문에 건국대에 되게 적합하다는 그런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건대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내신만 보거나 뭐 내신이 그렇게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뭐 요즘에 더 이제 내신이 3등급, 4등급 이 학생들도 합격하는 사례가 되게 많이 늘고 있거든요. 예, 더불어서 건대와 더불어서 이제 수상과 세특을 되게 많이 보는 대학 중에 하나가 상위 대학 중에 한양대도 있습니다. 건국대와 함께 그런 대학들을 조금 더 이제 준비를 해본다고 한다면 역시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도 궁금한 거 있어요?
제가 아직 특별하게 하는 교외 활동이 없는데요.
네.
교외 활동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번 답변은 이현우 선생님 답변해 주시죠.
네, 무슨 활동이든지 수업을 중심으로 평가되는 활동이 가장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현재 배우고 있는 한국사를 중심으로 수업 정기고사 이후에 과제 주제 탐구 발표대 그런 활동을 중심으로 혹 때로는 현장 경험, 그러니까 견학을 좀 곁들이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렇게 발표를 한다고 하고 선생님께서 그거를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잘 기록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우리 친구 오늘 세 분의 선생님들께서 구체적으로 상담해 주셨는데요. 오늘 어땠어요?
제가 사실 처음으로 이런 이렇게 구체적인 상담을 받게 되어서 좀 떨리기도 하고 <laughs> 긴장도 되었는데요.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꼭 역사교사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상담 내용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첫 번째 상담 마쳤고요. 우리 학생을 위한 추천 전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